부처님의 자비가 따뜻한 빛이 되어 선생님 삶 위에 고요히 내려앉는 순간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복의 흐름이 선생님 걸음마다 스며들어 막혀있던 길까지 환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액운이 서서히 물러가고 밝은 기운이 다시 길을 비추게 될 겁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흐름은 겉으로는 조용한 듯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커다란 변화의 물결이 천천히 깨어나는 시기이며, 지나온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흐름을 맞이할 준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중요한 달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감수성과 직관이 섬세하게 발달해 있어 미세한 분위기 변화까지도 놓치지 않고 주변의 흐름을 누구보다 빨리 읽어내며 유연하게 움직이는 기질을 지녔습니다. 겉으로는 온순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상황을 재빠르게 판단하고 필요할 때는 민첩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는 지혜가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계묘생은 물의 부드러움과 토끼띠의 예민한 감각이 합쳐져 있어 뛰어난 직관과 깊은 내면 통찰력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복잡한 상황들이 많아 마음이 흔들리거나 말하지 못한 감정이 쌓여 답답함을 느끼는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을사년은 불의 기운이 강해 계묘생에게 심리적인 부담이 크게 작용할 수 있는 해였고, 주변 변화가 잦아 마음이 편치 않았던 흐름도 반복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십이월 무자월에 들어서면서 강해지는 물기운이 계묘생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진정시키고 눌려있던 감정들을 부드럽게 흘려보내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단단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겉으로는 특별한 움직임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속에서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싹트고 있는 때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계묘생은 평소 자신의 감정을 앞에 내세우기보다 주변의 분위기와 상대의 마음을 먼저 고려하는 경향이 있어서 마음속에 쌓아두는 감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십이월에는 그동안 눌러두었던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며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랫동안 애매했던 인연이 정리되고 선생님을 배려하며 조용히 힘이 되어주던 사람들과는 관계가 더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올해는 불기운 때문에 감정이 복잡해져 판단이 흔들리는 순간이 많았지만 십이월의 물기운은 정신을 맑게 하고 관계의 옥석을 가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필요 없는 인연은 더 이상 붙잡을 이유가 없고 내년을 함께할 진짜 인연만 곁에 남는 시간입니다. 오래 고민하던 관계 문제에서도 작지만 중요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거나 예상 못한 도움을 받는 흐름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가정운은 따뜻함과 안정이 동시에 자리 잡는 매우 편안한 흐름입니다. 계묘생은 말은 적어도 마음속으로 가족을 깊이 신경 쓰고 조용히 보살피는 성향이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그동안 겉돌던 가족 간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작은 대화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어 서로의 마음이 가까워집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자녀가 선생님에게 조언이나 지지를 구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문제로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도 이달에는 부담이 누그러지고 해결의 방향이 잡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재물운은 그동안 분산되거나 빠져나갔던 에너지가 다시 모이며 안정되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지출이 많고 금전적으로 흔들리는 흐름이 강했지만 십이월에는 재정의 균형이 다시 잡히고 불필요한 지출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연말 정산, 금융 문서 정리, 자금 흐름 점검 등 실제적인 재정 관리에 매우 유리하며 작은 이득이나 예상하지 못한 회수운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위험한 시도보다는 기존의 구조를 바로 세우고 내년을 위한 재정적 기반을 만드는 데 가장 적합한 시기입니다. 내년에 강하게 들어올 재물운을 위해 이달의 정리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흐름이 강하게 자리합니다. 계묘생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기나 흉부 혹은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형태로 불편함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마음속 걱정이 깊었다면 십이월에는 그 무게가 천천히 풀리면서 몸의 긴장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다만 겨울철의 차가운 기운 때문에 혈액순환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습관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면역력과 활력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일과 직업운은 눈에 띄는 속도 변화는 없지만 이것이 오히려 계묘생에게 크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빠르게 움직이기보다 지금까지 쌓아온 흐름을 점검하고 내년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데 최적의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진로 또는 업무 방향성에서 명확한 방향성이 잡히는 일이 생길 수 있고 문서나 계약을 다루는 일에서는 꼼꼼함이 돋보여 실수가 줄어들며 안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움직이면 놓치는 것이 생길 수 있지만 십이월의 차분한 기운을 잘 활용하면 앞으로 필요한 자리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길이 열립니다. 요약하자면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무자월은 마음의 회복, 관계의 정돈, 재정의 안정, 건강의 회복, 그리고 내년을 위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준비가 이루어지는 달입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기운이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아가며 내면의 평온이 자리를 잡습니다. 을사년 마지막 달을 따뜻하게 잘 매듭짓는다면 내년에 좋은 기운은 더 크게 들어오게 됩니다. 한 해 동안 흔들림도 있었지만 마지막을 차분히 정리하려는 그 마음이 이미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집안을 정돈하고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정리해두면 내년에는 더 밝은 기회와 따뜻한 인연, 안정된 재물 흐름이 선생님에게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복이 열리는 문 앞에 서 있는 순간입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